하나님은 노아에게 홍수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이 배를 만들 것을 명령했고 노아는 그 말에 순종하였습니다. 사실 노아는 물로서 세상을 심판한다는 그 말씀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노아 당시 홍수는 일어난 적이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납득과 이해가 되지 않음에도 노아가 순종한 까닭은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이죠. 경외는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을 인식할 때 나오는 존중과 두려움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만물의 주관자요 자신의 주이심을 인식하였기에 하나님을 존중했습니다. 그렇게 노아는 늘 하나님과 동행했죠. 하나님께 모든 걸 아뢰며 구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노아는 그런 주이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있음을 보면서 동시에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시기에, 그리고 자신의 생사를 잡고 계시며 나아가서 자신의 모든 은밀한 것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한 겁니다. 그러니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아도 순종하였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받아들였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은 만물의 주인이신 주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그분을 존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시기에 그분이 나의 생명을 잡고 계시며 나의 속을 다 들여다보시는 분이시기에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존중과 두려움이 우리에게 생길 때 우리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기꺼이 따르는 자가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누구신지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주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경험되어지고 인식되어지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때 우리는 기꺼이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 믿음의 삶을 꼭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